이제 상담을 하다가 보면 그 진짜 그 현실적으로 안타까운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가 그 추구하고 향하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는데, 자기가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어, 자기 인생이 가지기를 바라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어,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어 하죠. 아, 자기가 큰 부자는 안 되더라도 아, 작은 부자는 되고, 아, 의식주 안정이 돼 있어서 자기 인생에서 보다 이렇게 자기는 큰 욕심 없이 이렇게 의식주 안정이 되고, 그 다음 조금 여유돈이 있어서 이제 그걸 조금 이렇게 굴린다든지 하면서 아, 이제 일반적으로 부동산에 조금 투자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 임대 소득이 조금 있는 거, 이제 그 정도 수준에서 사람들은 많이 그 희망을 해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데 자기가 가고자 하는 그 방향대로 내가 왜 가지를 못하고, 내가 왜 의식주가 안정이 안 되고, 내가 왜 작은 부자가 될 수가 없는가. 아, 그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될 거는, 누구에게나 다 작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힘은 가지고 있어요. 그러한 운도 가지고 있고, 누구에게나 다 그런 것이 어, 기회가 열려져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왜 나에게 그런 기회가 아, 오지 않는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기회는 누구에게나 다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다만 내가 그 기회를 잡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나의 에너지와 나의 힘이 필요로 한데, 나의 에너지와 나의 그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게. 아, 그래서 제가 그, 어, 사람들은 이제 그 기운에 따라서 아, 부자가 되기도 하고 가난해지기도 하는데, 대부분 작은 부자 정도는 다 어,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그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기운을 그 가지고 태어났는데 왜 그 기운을 제대로 어, 쓰지를 못하고 발휘하지를 못하는가. 이거는 아, 그 대부분 사람들이 자꾸 전체적인 그 흐름, 자기 인생에서 아, 나라는 존재가 있잖아요. 그러면 나라는 존재의 그 전체적인 그 틀을 보고 그 전체적인 그 틀에서 그 믿음 체계를 만들어야지 되는데, 아, 대부분 사람들이 전체적인 자기 인생에서 그 틀을 만들지를 못하고 부분에서만 그 틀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 기운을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 그거는 이제 다시 얘기하면 뭔 얘기냐면, 아, 사람은 누구에게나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 전체적인 틀에서 보면은 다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아, 부분적으로 보면은 아, 단점이 한두 개씩 있다는 거죠, 사람은. 그런데 그 단점에 아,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보면 아, 사람은 의식주 안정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직업을 갖게 되고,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크게 취업을 하느냐 자영업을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 인생이 아, 갈림길에 서, 서게 되는데, 취업을 할 사람은 취업을 하게 되고 자영업을 할 사람은 자영업을 하게 되면은 나름대로 승승장구하면서 가요. 그런데 아, 취업을 하든 자영업을 하든 그 사람이 그 자기의 단점, 아, 이제 대부분 어떤 사람은 자기는 아, 가방끈이 짧다라는 그거에 아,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외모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그런데 그 가방끈이 짧다고 내가 배우지를 못한다, 그 못했다고 해서 그 나의 기운이 달라지는 거는 아니에요. 내가 외모에 그 컴플렉스가 있다고 해서 그 기운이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 내가 예를 들어 그 장사를 한다, 음식점 장사를 한다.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외국 유학까지 갔다 와서 박사학위를 받고 장사하는 사람이나, 나는 초등학교만 나와가지고 장사하는 사람이나, 그러면 누가 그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있겠어요? 열정이 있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게. 그런데 어, 대부분 사람들이 아, 나는 이렇게 이제 자기의 단점을 아니까 아, 나는 이제 배움이 짧아서 이게 하기가 어렵다. 거기에 따른 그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그 다음에 내가 뭐 외모적으로 어떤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두려움 때문에 뭔가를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게. 그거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운이라는 거는 전체의 흐름에서 나오는 거지 부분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내가 달려가야지 되는데 달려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다 작은 부자는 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난 그런 것이 안타까워요. 아, 대부분 자기의 그 기운은 제가 이제 그 상담을 많이 해보지만은, 아, 이런 분은 진짜 말 그대로 의식주 안정을 충분하게, 아, 안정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인데, 아, 왜 이렇게 살까? 그리고 이제 상담을 하다가 보면, 아, 그러한 이제 어떤 또 이제 문제점들이 발견이 돼요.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컨설팅을 해서 이제 좋게 해가지고 상담을 이제 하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그 사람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발견을 못하게 되니까 아, 고민 고민을 하고 의식주 안정이 안 돼 있다가 이제 상담을 하고 나서 보면 인생 자체가 백팔십 도 바뀌어요. 그게. 그래서 자기의 지금 현재의 위치보다 열 배, 스무 배, 백 배 이상 인생 자체가 아, 좋은 길로 간다라는 거죠. 그게. 아, 대부분 그 사람들이 자기의 그 믿음 체계, 자기의 그 기준, 자기의 고정관념과 그 이념, 그 기준점에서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거죠, 그게. 그러면 그 세상을 바라보는 게 정확하게 바라보기만 하면은 그 사람은 풍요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데 왜 정확하게 바라보지를 못하는가? 자기의 단점에만 집중을 하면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아, 제대로 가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사람은 누구에게나 다 작은 부자 정도는 될 수 있는 그러한 그 기운을 전부 다 타고났다라는 거죠. 그게 타고났는데 그 기운을 쓰지 못하는 거는 자기의 그 단점을 어, 그 단점에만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그 단점이 자기의 그 생각 마인드를 아, 부정적으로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그래서 아, 뭔가를 하려고 하면 아, 핑계를 쳐. 난 이래서 안 돼. 아, 나는 이래서 안 돼. 라고 자꾸 거기에 대해서 안 된다라고 하는 거에 집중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의, 자기 자신이 자기의 그 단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 이 장점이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장점이 더 커요. 크기 때문에 아, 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장점을 보게 되면 그 장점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어, 집중을 할 수가 있고 방법을 찾게 돼요. 그래서 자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어, 하나의 그 기회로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내 인생은 내가 스스로가 개척을 하면서 가는데 아, 내가 잘하는 거와 잘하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잘하지 못하는 것에 너무 치중두지 말고 거기에 집중할 필요도 없어요. 잘하는 것에만 집중을 하면 돼. 그리고 사람은 누구에게나 신이 아닌 이상 단점은 반드시 있다라는 거죠. 근데 성공한 사람들도 다 단점이 있어요. 근데 그 단점에 집중을 하지 않고 전체적인 자기의 그 장점의 흐름에 맞추어서 세상을 보고 거기에 맞게끔 방법을 찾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야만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의식주 안정을 추구하기 위해서 부단히 이제 노력을 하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아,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그랬고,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감동명철학을 부분적으로 보지 말고 감동명철학을 꾸준하게 공부를 하시면서, 아, 내가 나의 그 흐름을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게끔 해야지 되는가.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에다 많이 띄워놨어요. 그래서 그 부자가 되는 방법 그대로만 하면은 금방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잘 모르니까 사람들이 그 자기의 그 안 좋은 부분에만 자꾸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자기의 단점에 집중하지 말고 자기의 장점, 긍정적 마인드에 집중을 해서 아, 그 흐름을 파악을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낼 것인가, 내가 누구를 만나고 아, 어떤 시간을 보낼 것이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발전적으로 변할 수 있게끔 주변 상황도 만들어야지 된다는 거야. 그래서 무정한 세월을 보내지 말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내가 누구를 만나더라도 무정한 세월을 보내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아, 상대방이 미래를 생각을 하고 뭔가, 아, 진취적으로 이렇게 발전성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자주 만나야지 나도 발전이 되는 건데, 나는 발전을 하고 싶은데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무정한 세월을 보내는 사람이다. 근데 내가 그런 사람을 자꾸 만난다고 하면 나는 발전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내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발전적으로 바뀌어야지 되고, 내가 만나는 사람도 아, 발전적인 사람인가를 봐야지 돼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내가 배울 거 있으면 배우고, 또 내가 가르칠 것이 있으면 가르치고. 그래서 맨 처음에 하수는 사실 가르칠 게 없어요. 배우는 입장이니까 제가 부단히 노력을 하면서 배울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게 배우다 배우다 이렇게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내가 조금만 뭔가를 이렇게 건드려주면 조금 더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또 이제 또 배우고 또 배우고 자꾸 배워야지 돼요. 그래야지 내가 성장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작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운은 타고났는데, 그것이 부자가 안 되는 이유는 내가 발전적인 생각, 발전적인 사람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시고, 꾸준하게 감동명철학을 공부하시다가 보면, 아, 단시간 내에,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캐치할 수 있다라는 거죠.